Private 너만 가지고 와해. 기분이 어때 엘리자베스? 지구가 너무 작잖아. 하늘에 탑승 private 어디로 갈까 나의 어디로 갈까 나 이제 하늘에 탑승 private 엄담아 오갓 사춘기 라이프스타일 누나는 내 여자니까 말이 많아 너만 가지고 와해.
아!
하늘에 탑승 private 너만 가지고 와해.
나 오십 점을 못 넘기네 오늘. 이거 뭔가 내가 아는 노래 같아서 했거든. 윙 윙. 아 그래.
아, 비틀비틀 멋있게 나의 빰빰빰.
이거 기타로 진짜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곡이에요. 내가 이거 초등학교 때 유행했었거든 이거.
음, 아 그래?
비틀비틀 이거만 했던 거 같아. 어 여기다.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.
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지요.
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.
다른 거라 믿는 나는 두근두근 전혀 없죠.
윙윙 하루살이로 차량은 내고 잘 벌 일은 전혀 없죠.
윙 하루살이로 잊고 잠을 일이 전혀 없죠.
집에서 빙글빙글 할 일 없이 빙동대는 내 모습 너무 초라해서 정말 죄송해요.
빙글빙글 할 일 없어 빙둥대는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해서 정말 죄송해요.
하루살이로 천하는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죠.
너 레몬 몰라?
레몬이 영어로 뭐야? 아 알아. 아씨 알아 얘들아.
얘들 얘들아라니 나밖에 없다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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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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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와, 으, 저, 제, 아, 제, L, L, E, A, A, A가 왜 들어가?
잠깐 잠깐 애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. 잠깐 잠깐 잠깐.
미친 새끼.
뭔 잠깐 뭔데 말해봐. 스펠링 말해봐.
L, L, E, O.
응. 어.
왜 D를 쳐, 미, 레, 어, 어, 잠만.
아, 아, 어, 어, 오.
아니다, 틀렸다, 나도. <laughs> 어, 맞아, 그거야.
이거잖아.
어, 나, 나, 나도 틀렸다.
아씨. 아 있잖아. 내 말 맞네. 아씨.
아니야, 너 A 붙었잖아. 너 아까 A 붙었었어.
조용히 해. 아니 실수 오타 오타 오타. 오타였을걸?
아, 아.
뭐야 저거.
처음 만난 날 내게 오던 너의 그 미소가 마치 날 알고 있던 것처럼 매일 스쳐 지나가던 바람처럼 가끔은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 혼자 남아버리는 상상을 해요.
약간 이쪽 노래 좋아하고 Every
이런 나를 잡아줘 우리 처음 만난 날처럼 내가 너를 꼭 찾을 수 있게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 너의 관심사 걸음걸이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 다 말하지. 너무 작던 내가 영웅이 된 거라고.
엄마.
난 말하지 운명 따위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. 세계의 평화 거대한 질서 그저 널 지킬 거야 난 보일러. 웃으며 안기는 너를 봐서 참 말야 난 많이 고민해서 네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. 아무리 힘껏 다가도 다시 연이 서로 같아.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. 힘들게 삼킨 이별도 다 그대로인 걸. 오 없이 반대편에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 백 퍼센트 개봉 모두 개바라봐 스태프로 내 서브인 각본장이 대보 텐션을 업을 해야지 제대로. 난이 깨면서 아크로 내 랩들을 전부 다 감으로 해도 모르고 싶은데 나를 바라보는 래퍼들을 바라두고 집착해줬대.
지금 윤규는 물을 사러 갔고, 오늘 좀 늦은 것 같아서 빨리 집에 들어가야 돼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집에 들어갈 거예요. 이게 많이 쉬어있고 벌써 시각 여덟 시 반. 으, 너무 늦게 놀았던 것 같아. 피곤해. 음, 버스 타고 갈 거기 때문에 뒤쪽에 가서 어차피 환승을 한번 해야 돼요. 그 여기 밑에서는 한 번에 가는 게 없다 그래서 환승을 한번 해야 됩니다. 첫 번째에서 갈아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버스를 또 타러 가야 돼요. 야, 뒤에 육 번 갈게요. 바이. 이렇게 집까지 도착을 <laughs> 제 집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각자 집으로 가야 되고 제가 먼저 집에 가겠네요. 원래 첫 윤규와 둘이서 놀아보기. 진짜 완전 처음으로 윤규랑 놀아보는데 둘이서는 처음 같아. 전 집에 갈게요.
빨리 가서 나도 뚜대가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<laughs> 잘가. 집에 들어가서 아마 당일날 바로 편집해서 영상 올릴 것 같긴 한데 또 놓치지 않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편집데이. 보통 하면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리긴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오늘 끝냈을게요.